그래, 이제 뱀파이어가 되어 제물의 조건을 갖췄으니 내 육신이 되기에도 부족함이 없다. 뭐 어차피 죽으려던 목숨 새 삶을 살게 해줬으니 이 몸에게 감사하기야. 바로 나야, 생제르맹 백작에게 말이야. 달콤한 레드 와인, 반짝이는 샹들리에 가려진 가면 뒤 환상을 선사해. 밤은 깊어가고 새벽은 오는데 사람들은 떠나질 않으니 감춰왔던 붉은 눈과 송곳니 드러내지. 생체 하늘이 선택한 이름, 평생 혼자 지낸 서름, 예의를 갖춰 경의를 표해. 밤은 지나가고 새벽이 그때 떠오르는 붉은 달, 참아왔던 굶주림 새 육신을 얻게 되리. 붉은 눈 송곳니 영원 불멸 육체를 가질 수만 있다면 나 죽지 않아. 시월의 마지막 밝혀질 붉은 눈 그 몸을 내가 차지하리. 바로 내가 사백 년 기다린 순간 이제 다시 태어날 시간, 예의를 갖춰 경의를 표해. 밤은 지나가고 새벽이 그때 떠오르는 붉은 달, 참아왔던 굶주림 새 육신을 얻게 되리. 바로 내가 생제르맹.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뮤지컬 뱀퍼였습니다.
뱀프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열다섯 개 대학, 대학로를 대표하는 연극 공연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휴대폰 좀 갑시다.
이 고- 연극 공연 페스티벌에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릴레이 갈라쇼를 들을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어, 무료 티켓 증정 이벤트가 저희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열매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사실 공연이라고 하면 관객분들과 함께 만들어간다라는 이야기도 하잖아요. 이 무대를 정말 빛나는 눈빛으로 그리고 정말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신 관광, 어, 관람객분들께 저희가 티켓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께서 직접 나눠주실 텐데요. 저희가 열 매 준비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일행분들 중 들 중에 한 매 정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공연이 또 계속 되려면 또 여러분들의 힘이 어, 보태져야 하기 때문에 한 매는 또 여러분들의 지갑을 열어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티켓을 좀 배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